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늘은 새로운 airdrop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스노우 툼 파이낸스. 이거 아무도 안 다룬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상장한 코인이고요. 나중에 contract 주소를 넣는 방법이 좀 독특해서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이거에 대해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스노우 툼 파이낸스 airdrop이라고 하고요. 일단은 0.1개 지급을 해주고 현재 한 개의 가격이 한 105달러 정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상장을 했기 때문에 지금 가격 변동이 계속 있고요. 그리고 이제 텔방을 통해서 가입을 하면 0.1개, 즉 12,000원 정도, 105달러에서 이제 달러가 한 0.1개로 표기가 하면 12,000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종료일은 2월 27일이고요. 지급일은 2월 28일. 제가 지금 치과를 갔다 와서 임플란트를 했거든요. 그래서 발음이 좀 부정확할 수도 있습니다. 항상 부정확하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제가 남겨준 링크를 일단 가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까 제가 링크 카페나 이제 유튜브 같은 경우는 밑에 링크를 남겨놨어요. 들어가셔서 지금 한 개에 3,441달러라고 하는데 제가 시세 확인을 했을 때는 105달러 정도였습니다. 이거 계속 시세 변동이 있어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아까 했습니다. 이렇게 나오면 이거 있죠. airdrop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서 아까 들어갔거든요. 텔방에 들어가고 여기도 텔방입니다. 들어가고 그리고 트위터에 들어가서 팔로우를 해줍니다. 아까 저는 했거든요. 팔로우 해주고 그리고 여기 이것도 텔방이거든요. 텔방에 들어가 주시고 눌러주십니다. 저는 아까 했기 때문에 나중에 해도 돼요. 나중에 여기서 하라는 대로 하시고 텔레그램 아이디를 적어 달라고 합니다. 텔레그램 저는 아까 했기 때문에 텔레그램 아이디를 적어 주겠습니다. 꼭 들어가셔야 돼요. 그리고 트위터 아까 좋아요 했잖아요. 트위터 닉네임을 적어 달라고 합니다. 트위터 닉네임 다들 아시죠? 자기 아이디? 자, 적어줍니다. 끝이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페이스북은 없습니다. 페이스북은 해주셔야 되는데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붙여넣기. 자, 됐습니다. 이제 뭐 좀 특이한 게 있는데 뭐 어드레스 주소를 넣으라고 합니다. 너무 많아요. 스마트 체인 들어가서 수신, 복사를 해주시고 붙여넣기.
이렇게 해주시면 끝이 납니다. 이거 한 번 더 눌러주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이게 시간이 걸리는데 이렇게 뭐라고 하는데 아무튼 0.1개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네요. 그리고 이거는 27일날 이제 airdrop으로, 아니다, 28일날 airdrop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끝이 났거든요. 텔방은. 제가 contract 주소를 넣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흔히 하는 방법하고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서 영상을 꼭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우선 수신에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우리가 평소랑 똑같이 막 쳐줍니다. 쳐주면 사용자 정의 토큰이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는 네트워크에서 스마트 체인을 누르지만 검색을 하셔야 돼요. 검색을 뭐라고 하느냐? A, A, V, A, X. 그럼 이게 나옵니다. 이걸 눌러주시고 여기서 제가 남겨드린 contract 주소를 이렇게 쳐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기호도 나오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걸 치면 안 나옵니다. 안 나오죠. 그래서 이거 AVAX를 검색해서 복사 붙여넣기 완료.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가격이 동일하게 나옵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과 동일하게 나오는데 지금 현재는 98달러네요. 이렇게 해서 0.1개를 받을 수 있는데 가격은 대략적으로 한 10,000원 정도가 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 제가 임플란트를 해가지고 지금 바람이 셉니다. 잇몸도 붓고 지금 입술도 붓고, 여러분들 아무튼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